그냥 만점 받고 싶었는데 시저 좀 칩니다.
삼촌.
네.
32카운트로.
아, 이걸 <laughs> 저 못하겠는데. 왜 못해? 어필입니다.
빅매치.
선생님, 저 거울 모드로.
잘생긴 것 같아.
리얼 왕자님들.
안녕하세요. 신민건 씨 뽑고 싶죠?
코르셋도예요, 저?
네. 너무 탐났어요.
이거 뭐야? 아이돌이야?
못 뺏기겠는데.
경호.
맞다.
전성기.
없어요.
강경호 무용수인데요. 계속해서 춤이 더 보고 싶다.
야, 극찬이다, 극찬.
강등 후보가 되었습니다.
화났는데 지금.
라커룸으로 이동해주세요.
고생하셨습니다.